삼 경기 일 쿼터입니다. 아니 여기 사이드 여기 있지. 아까 쏘는데 여기 엄청 있더라고. 어우.
아, 저기도 뭐 바닥이 좀 점점 겉만 좋은 느낌?
음.
보디도 관리 안 하지만 배드민턴도 관리 엄청 안 하는 것 같아. 길다. 뭐야? Good shot.
아, 이거 무릎이 아픈데. 아, 무릎 아픈 거 봐. 이 뒤쪽 근육 있지. 이게 한 달째 안 났더라고. 와, 이게 햄스트링 안 되니까 치료를 받아도 안 나.
아, 까비. 저는 요즘 <clears throat> 이쪽 위에가 계속 아파.
아, 이거, 이거, 너 이거 있잖아. 이거 스트레칭 많이 해줘. 스트레, 스트레칭 많이 해줘.
그리고 처음 시작할 때 발 되게 저려요.
왜? 너무 아파.
몰라. <clears throat> 모든 운동이. Nice nice nice.
나중에 안 아픈 건 통증이 익숙해져서 그런 거 아니야?
아, 그래서 모르겠어. 니가 빨라, 니가 빨라. 나이스 현수. 그래서 신발 벗고 있는 이유가 그거야. 발이 아파서. 뛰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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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자. 이 대 일.
아, 배고프다. 세훈아! 어디다 쏘냐!
수비 아니구나. 다시 다시 다시.
경재야. 경재야. 아까 슛은 미안했다. 어, 어디다 쏘는 거야?
아니, 아파서 이렇게 올리면 되는데 이렇게 올려가지고.
음. 아이고.
천천히 천천히 침착하게 올려.
세 개, 세 개.
아, 저 뛰었어요. 많이 뛰었어요. 다칠 것 같아 이제. 너무 슈터네.
어, 뭐야.
세 명 사이로 줬어 볼을.
아, 장난 아니네.
진짜 석현이보다 멍청한 새끼 처음 보네.
안 들어.
슛을 던지, 놓고 온다가 아니라 던지고 와.
이거 손끝 감각은 진짜 어쩔 수 없나 봐. 그렇지 않냐?
이게 어디를 맞춰야 될지 모르고 그냥 백보드를 맞추는 거야. 마음껏 들어가겠지.
아, 그만할까?
제가 어차피 일 분 뛸 것 같으니까 제 삼 다 뛰게 하려고. 아, 세 명이 가니까
어차피 그래도 얘네들이 세 게임 육 쿼터는 다 뛰고 가지 않을까? 뭐 남아있는 인원으로 이렇게 쓰면 되지.
지금 보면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나, 나 안 뛰어도 되겠다. 나 어차피 일 분짜리 있어. 까비 good shot good shot 괜찮아. 그래 백코트 백코트.
아, 사람 리바운드하고 먹는 거 꺼리낌이 없어. 와, 씨발. 아, 아까 저 아저씨도 못 먹어가지고. 봐봐, 또, 저 헤어밴드 있잖아.
엄청 밀어.
아니, 얘 첫 게임이가 전에 딱 쳤잖아. 다친다니까.
아 근데 쟤는 지가 왜, 어, 근데 쟤는 지가 왜 파울했는지 몰라.
지금 지금 또 그랬나 보다.
그러니까 왜 파울인지 몰라.
다친다니까. 지도 안 다쳐보니까 모르지.
저런 애들이 다치, 다치 치면 그게 뭐라는 새끼들.
아, 저런 애들 진짜 무서워.
범석이 형.
아, 범석이 형 오랜만에 듣는다.
슛이 너무 낮아. 갑자기. 하세요! 패스 타점, 아니, 패스 타점도 나빠.
아, 저번 주 제 패스 받다가 정 들었다니까. 딱 일어나가지고.
거의 언더야.
아, 세훈이도 고민이 없으니까.
이렇게
떠먹여줄 수 없으니까.
땡, 땡겨. 아, 너무 나요. 나보다 더 나죠.
그래, 근데 던지는 위치가 달라. 넌 여기서 던지는 거고, 얘는 여기서 던지는 거고.
이 사승진이 되게 낮아 보이지. 아, 뺏겨. 아.
조심해, 조심해! 여기 미끄러워. 어, 나 아까 전에 저. 아, 동민이 하기 싫어가지고. 마포요. 마포요. 그건 아니겠지.
아니, 달리기를 진짜.
응?